광야 이육사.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에 달구는 소리 들렸으랴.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든 못하였으리라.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. 지금 눈날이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. 다시 천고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 이 시는 이육사의 그 확고한 역사의식의 바탕을 둔 현실 극복의 의지가 예술의식과 탁월하게 조화를 이룬 그 이육사의 대표작으로 평가되는 작품입니다. 특히 이 시에 드러난 그 자기 극복의 치열성의 바탕을 둔 초인정신, 그 투철한 현실인식에서부터 출발하는 지사의식, 또 순환의 역사관에 뿌리를 둔 미래지향의 그 역사의식 등은 이육사 시의 면모를 종합적으로 제시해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시는 시간의 추이에 따라서 구성되어 있다고 봐야죠. 즉 1년부터 3년까지는 과거, 그리고 4년은 현재, 5년은 미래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한편 이 시는 내용상 기승전결의 4단 구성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, 이는 전통적인 한시 작법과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1, 2연에서는 광야의 모습을 형상화를 했죠. 1연에서는 천지가 개벽하는 태초 상황을 어디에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라는 그 부정적 설의법을 수반해서 형상화함으로써 우리의 민족사가 출발된 그 광야의 원시성, 신성성을 제시했다고 하겠습니다. 2연에서는 활유법을 구사하려고 광야의 그 광활하고 장엄한 모습을 형상화했다고 하겠습니다. 특히 이 부분에서 모든 휘, 차마 등이 그 범하든 못하였으리라 하고 긴밀한 호응을 이루면서 광대무변한 광야의 웅장함과 신성성을 부각시키고 있다고 하겠습니다. 3연에서는 광음이니 계절이니 강물이니 하는 그 시간적인 이미지들을 통해서 민족사의 태동을 형상화했습니다. 특히 이 부분에서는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지고에서 시간적 개념인 계절을 시각적 이미지로 제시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해서 동적인 이미지를 제시를 해가지고 아주 신성한 공간인 광야에서 태동한 우리 그 민족사의 유구한 흐름을 아주 효과적으로 형상화시킨 것입니다. 자, 사연에서는 현실적 상황과 그에 대한 그 서정적 자아의 대응 자세를 제시를 했습니다. 지금은 눈이 내리고 있는 겨울이다. 이 겨울의 혹독한 추위로 인해서 매화 향기는 아득하게 멀기만 합니다. 일제 말기의 그 압제는 눈이 내리고 겨울처럼 너무도 혹독해서 광복의 기운은 멀고도 아득하게 느껴진다는 그런 의미로 봐야 하겠죠. 그러나 시적 자아는 그러한 그 현실적 상황에 굴하지 않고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라는 그 의지를 보입니다. 씨를 뿌리는 자는 그 씨에서 싹이 나고 그것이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믿음을 지니고 있을 것입니다. 즉 씨를 뿌리는 행위는 밝은 미래에 대한 신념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것은 확고한 역사의식의 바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. 현실적 상황이 아무리 가혹하고 절망적이라고 하더라도 밝은 미래가 반드시 올 것이므로 결코 현실에 굴복할 수는 없다는 강인한 그 현실 극복 의지가 이 시에 함축되어 있는 자기 희생적 이미지하고 결합이 돼 가지고 아주 강하게 부각되고 있는 것입니다. 오연에서는 미래지향의 확고한 역사의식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암담한 현실적 상황에서 내가 뿌린 가난의 노래의 씨를 수확을 해서 목 놓아 노래할 그 백마 타고 오는 초인, 예, 과거의 그 모든 질곡과 현재의 고통과 억압에서 벗어나서 찬란한 민족사를 꽃피울 그 인물이 그 바로 초인입니다. 이 초인이 온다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막연한 추측이나 기대가 아니라 확신이고 단정입니다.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에서 그 있어는 그 확고한 단정을 의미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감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